나를 아는 인덕한테 전해. 그런 배워서 그리여. 그러나 이자들이 요구한 일본 시어, 내가 뜻도 모르는 발송처럼 대한민국 말을 싫어한 것은 있을 수도 없었지만 나 이렇게 말했어. 당신이 왜 내 돈을 학대해요? 왜 내 몸을, 내 몸을 함부로 해요? 그럴 때마다 매맞았던 수는 실제 시청이 바라보고 군이 인정하고 이제는 사적인 감정이 해법 잘 나가는 경찰이요. 그래서 대한민국을 사주받은 내가 실제 어떤 국민으로서 내 핏줄기로서 나를 돕는가 봤어. 그러나 지금까지 여운은 없어. 당신 같으면 명절이 가족 분위기. 그러나 내 실성 같지만 지금까지 내 스스로도 물론 잘 챙겨 먹었다가 머리를 네 차례 맞은 날로부터 나 실제 실성화 된 건 사실. 그러나 그 약물로 인한 증후군은 그만 번져. 나 실제 맞은 날로부터 총알까지 의사 선생님한테 말씀드리고 니들 보다시피 내 프로필 선생님 자리에 놓고 열심히 약 먹었어. 간교를 입혀하지 마. 딱 한마디. 가는 날 너도 같이 가. 네가 나를 하나 제거하고자 핵을 뿌린 날로부터 너도 같이 가. 내 나라에서 산답시고 다른 세계에 산답시고 같이 가. 나 혼자 절대 못 가. 알고 기억해.